안녕하세요. 오복음TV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자, 우리 사무엘하 18장입니다. 압살롬의 죽음입니다. 압살롬이 15장에서 왕이 됩니다. 18장에서 죽습니다. 16장은 시므이, 17장은 아히도벨. 그래서 13장부터 이제 압살롬 이야기인데, 압살롬의 피신, 압살롬의 귀환, 압살롬의 왕이 되는 거 15장, 16장 시므이, 17장 아히도벨의 모략이죠. 아히도벨, 18장 압살롬의 죽음. 자꾸 이렇게 반복하면서 여러분 그 내용을 외우면 성경 흐름도 알고 좋습니다. 그래서 18장 1절입니다. 이에 다윗이 그와 함께한 백성을 찾아가서 천부장 백부장을 그들 위에 세우고, 다윗이 이제 다윗은 정말 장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천부장 백부장을 이렇게 세우고 다윗이 그의 백성을 보낼세 보내는데 3분의 1씩 나눕니다. 요압의 휘하에 3분의 1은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동생 아비새 휘하에 3분의 1은 가드 사람 잇대도 이제 가드 사람이었는데 앞장서서 따라갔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잇대에게 넘기고 왕이 백성에게 이르되 나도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 상당히 지금 전쟁 위기에 있거든요. 우리 지도를 좀 보겠습니다. 우리 그 앞에서 17장에서 우리 보았는데 이제 마하나임에 이제 도피를 해 있습니다. 마하나임에 도피되어 있는데 압살롬이 그 위에 길르앗에 이제 도착을 해서 여기 진을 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윗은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3대로 나누어서 3분의 1, 3분의 1 해가지고 지금 여기에 대치를 하려고 마하나임에서 압살롬과 대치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으면서 다윗이 뭐라고 하면 나도 너희들과 함께 가겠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백성이 이르되 왕은 나가지 마소서. 우리가 도망할지라도 그들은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요. 우리가 절반이나 죽을지라도 우리에게 마음 쓰지 아니할 터이라. 왕은 우리 10,000명보다 중하다는 겁니다. 중하오니 왕은 성읍에 계시다가 우리를 도우심이 좋으리이다 하니라. 그 왕도 나갈라 하니까 다윗 보고 그럽니다. 참 이 사람들 참 대단하고 좋은 생각이지요. 다윗을 지켜주고 다윗을 보호하고, 그래서 다윗만 죽이면 되니까 다윗 왕은 여기 있으십시오. 우리가 가서 열심히 싸워서 이기겠습니다 하고 이제 다윗 왕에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이게 잘했어요. 왜냐하면 이르되 너희가 좋을 대로 이기는 대로 내가 행하리라 하고 문 곁에 왕이 섬의 모든 백성이 100명씩 1000명씩 대를 지어 나가는지라. 왕이 특별히 요압에게 아비새에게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왕이 요압 아비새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지휘관에게 명령할 때에 백성들이 다 들었습니다.
압살롬에게 너그러이 전쟁인데 너그러이 행하면 지금 어찌하겠다는 겁니까? 이제 왕으로서 나라를 생각함으로써 이 중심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내 편은 좋게 보고 이렇게 하는 것은요, 이게 내로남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압살롬에게 좋게 하라면 그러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죽이려고 달려드는 사람에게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내로남불적인 그와 같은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에 백성이 이스라엘을 치러 들로 가서 에브라임 수풀에서 싸우더니라고 말했습니다. 물론 아들에 대한 그 다윗의 마음을 이해를 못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참 어려운 일이죠, 이런 경우에. 근데 에브라임 숲풀에서 싸웠다 그랬는데요. 그 에브라임 숲이 바로 그 이제 옆에 있습니다. 에브라임 숲에서 여기서 이제 에브라임 산지가 여기 있는데 여기서 이제 전투가 벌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마하나임의 이곳에서 전투가 벌어지게 됐는데 그렇게 맹렬한 싸움이 거행이 됐습니다. 7절입니다. 거기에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하매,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의 부하들이요, 요압이랑 이런 사람들이 싸움 잘합니다. 아비새도요, 아사헬도 얼마나 빨랐습니까? 그냥 아사헬이 죽었지만, 그리고 이제 참 이게 굉장히 싸움을 잘하는 그런 모습이고, 이때도요 보통이 아니었습니다. 그날에 그곳에 전사가 많아 2만 명에 이르렀습니다. 2만 명이 죽은 거예요. 원조를 왔다가 그 땅에 사면에 펴져서 싸웠으므로 그날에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더 많은 거예요. 수풀에 어떻게 빠져 죽고 걸려 죽고 막. 그래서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니라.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요. 그 노새가 큰 상수리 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날 때에, 상수리 나무 아래로 지나는데 압살롬의 머리가 그 상수리 나무에 걸리며 그가 공중과 그 땅에 달리고 그가 탔던 노새는 그 아래로 빠져나가 버렸습니다. 공중에 이렇게 매달리니까 말 타고 있는데 뭐 말이 뛰는 가운데 뭐 자기 대롱대롱 매달린 겁니다. 야, 이게 참 난처하지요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보고 모압에게 알려 이르되 내가 보니 압살롬이 상수리 나무에 달렸더이다. 이게 대롱대롱 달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좀 보면 이게 싸우다가 수풀에서 보는데 14장 25절에 특별히 이 압살롬의 머리에 대해서 이야기했거든요. 온 이스라엘 가운데 압살롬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을 받는 자가 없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었다 그랬고요. 14장 26절에 그의 머리털이를 특별히 거론합니다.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열말마다 깎았는데 그의 머리털을 깎을 때에 그것을 달아본 적, 그의 머리털이요. 머리털이 굉장합니다. 머리털이 지금 이게요. 이 머리털 무게가 200세겔이나 됐다 그랬거든요. 200세겔.
200세겔 곱해보니까 1세겔이 11.4g인데 200세겔 하니까요 2280g 나옵니다. 2kg 280입니다. 2kg면 제법 무겁습니다. 이런 머리카락 이거요 별로 무게 안 나가거든요. 그래 1년에 한 번씩 깎는 게 2kg 280, 2.3kg 가까이 이렇게 머리가 많았다는 뜻이고 아주 머릿결이 좋았다는 그런 뜻이죠. 그래서 성경의 14장 26절에 이 압살롬의 외모를 이야기하면서 참 아름다운 사람이 멋지게 잘생겼다는 거죠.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 듣는 자였는데 특별히 이 머리가 멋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머리 때문에, 자기 멋있는 머리 때문에 망하는 거죠. 죽는 거죠. 이렇게 머리털이 2m 한 3kg, 2.3kg 정도 되는 그 무게 1년에 한 번씩 깎을 때마다 그렇게 됐다 이랬는데 그게 이제 상수리 나무 아래에 매달린 겁니다. 요압이 그 알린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보고 어찌하여 당장에 쳐서 땅에 떨어뜨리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네게 은 10개와 띠 하나를 주었으리라. 요압이 어이구 그래, 그러면 네가 왜 안 쳤느냐? 땅에 떨어뜨려줘 죽여야지. 그랬더니만 그 사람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내 손 은 1000개를 받을지라도 은 10개와 띠 하나를 주었으리라. 그러니까 은 1000개를 받을지라도 나는 왕의 아들에게 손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우리가 들었거니와 왕이 당신과 아비새와 이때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삼가 누구에든지 젊은 압살롬을 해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그럼 뭐 포로로 잡든지 이러면 이래 했으면 왕의 마음을 좀 읽고 이렇게 했으면 되기도 되겠지요. 근데 아무 일도 왕 앞에서 숨길 수 없나니 내가 만일 거역하여 그의 생명을 해하였더라면 당신도 나를 대적하였으리이다. 당신도 나를 죽였을 거 아닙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요압이 이르되 나는 너와 같이 지체할 수 없다 하고 손에 작은 창 셋을 가지고 가서 상수리 가운데서 아직 살아있는 압살롬의 심장을 찌르는 거예요. 그래서 요압이 이제 다윗의 말을 귀히 여기지 않고 심장을 찔러 죽였습니다. 물론 장수가 뭐 이렇게 해야 되는 일도 있습니다만은 그 다윗을 왕으로 섬기는데 왕의 말을 거역한 거죠. 요압의 무기든 청년 10명이 압살롬을 에워싸고 쳐 죽였습니다. 10명과 함께 쳐 죽여. 그래서 뭐 요압이 시킨 거겠죠. 10명에게 요압이 나팔을 불었습니다. 이제 끝난 거 아닙니까? 그래서 백성들이 그치게 하니 그들이 이스라엘을 추격하지 아니하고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압살롬을 옮겨다가 숲을 가운데 큰 구멍에 그를 던지고 그 위에 매우 큰 돌무더기를 쌓으니라. 온 이스라엘 무리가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니라. 이스라엘 무리가 거기서 이제 장막으로 도망했단 말은 거기서 혼비백산해가지고 지금 이제 여기서 싸우고는 막 이제 예루살렘으로 막 자기 있던 곳으로 막 도망을 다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전쟁이 끝난 겁니다, 여러분. <laughs> 그렇게 전쟁 끝나고 다윗은 이제 마하나임에서 이 밑에서 랍바 사람 소바나 또 저 위에 있는 로데벨 사람 마길이나 또 글로림 길르앗 사람 바실래아가 보낸 여러 가지 것들을 먹고 힘을 얻어가지고 여기서 3대로 나누어서 압살롬과 붙었는데 압살롬이 에브라임 숲에서 머리가 걸려가지고 이렇게 죽었다는 그와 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이제 그 다음 구절을 봅시다. 도망을 갔습니다. 압살롬이 살았을 때에 자기를 위하여 이제 한 비석을 마련하여 세웠으니 이는 자기가 자기 이름을 전할 아들이 내게 없다 말하였습니다. 그 압살롬 평소에 죽을 준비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비석을 젊은 애가 벌써 비석을 세웠답니다. 아들이 없기 때문에 비석이라도 남기려고. 그러므로 자기 이름을 기념하여 그 비석에 이름을 붙였으며 그 비석이 왕의 골짜기에 있고 이제까지 그것을 압살롬 기본 기념비라 일컬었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제 18장 19절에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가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빨리 왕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왕의 원수를 갚으신 소식을 내가 전하겠습니다 하고 아히마아스라는 그 이제 전달자 있지 않습니까? 아히마아스가 전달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아히마아스는 우리가 그 저기서 봤지 않습니까? 아히마아스가 이게 전달자 역할을 해서 여기 보니까 아히마아스, 요단하고 아히마아스가 그 예루살렘에서도 후새 사독과 아비아달이 이제 그 여기 예루살렘에 거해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듣고 여자에게 살짝 계집종에게 이야기하면 요나단과 아히마아스에게 살짝 이야기해서 이게 이제 파발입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파발, 다윗에게 가서 예루살렘에서도 이야기하고 있던 이 파발인데 이 아히마아스가 이제 파발 역할을 하겠다는 겁니다. 이 소식을 전하려 하니까 요압이 말합니다. 요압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오늘 오늘 소식을 전하는 자가 되지 말고 다른 날에 전할 것이니라. 왕의 아들이 죽었나니 내가 오늘 소식을 전하지 못하리라. 그 요압이요 아히마아스를 상당히 아히마아스를 아꼈던 것 같아요. 만약에 네가 전하다가 왕이 진노해가지고 너를 죽일 수 있으니까 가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그러니까 21절에 요압이 구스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본 것을 왕께 아뢰라 하매 구스 사람이 요압에게 절하고 다름질해 갔습니다. 구스 사람 에게 이것도 뭐 바로 한 건 아니죠. 그래서 이제 뭐 어떤 사람은 죽어도 되고 어떤 사람은 안 죽어도 되고 그런데 뭐 죽습니까? 이게 전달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갑니다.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가 다시 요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아무쪼록 내가 또한 구스 사람의 뒤를 따라 달려가게 하소서 하니 요압이 이르되 내 아들아 너는 왜 달려가려고 하느냐. 이 소식으로 말미암아서는 너는 상을 받지 못하리라. 상 못 받는다고 가지 말라고 또 말려요. 이제 아히마아스가 그 자기의 사명을 다 감당하려고 하는 거지요. 그러니까 그가 한산코 달려가겠다고 합니다. 참 사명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니지라 요압이 이르되 그러면 그렇게 해봐라. 아히마아스가 들길로 다름질하여 구스 사람보다 앞질러 가는 겁니다. 예? 앞질러 가요.
지혜로운 사람이었는데 앞질러 가서 그때에 다윗의 두 문 사이에 앉았습니다. 파수꾼이 성 위층에서 올라가 보니까 어떤 사람이 홀로 달려옵니다. 혼자서 막 달려오는데 파수꾼이 외쳐 왕께 아뢰되 왕이 이르되 그가 만일 혼자면 그의 입에 소식이 있으리라 할 때에 그가 점점 가까이 왔습니다. 파수꾼이 본즉 한 사람이 또 달려오는데 파수꾼이 문지기에서 외쳐 이르되 보라, 한 사람이 또 혼자 달려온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도 소식을 가져오느니라. 그래서 이제 두 사람이 달려왔습니다. 파수꾼이 이르되 내가 보기에는 앞선 사람이 다름질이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의 다름질과 같으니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좋은 사람이니 좋은 소식을 가져오느니라. 왕이 미리 이제 이 승리했구나. 그래서 아히마아스가 외쳐 왕께 아뢰되 평강하옵소서 하고 왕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이르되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소이다. 그의 손을 들어 주의 내 주 왕을 대적하는 자들을 넘겨 주셨나이다. 우리가 이겼습니다 합니다. 근데 왕이 이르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아니라 아히마아스가 대답하되 요압이 왕의 종 나를 보낼 때 크게 소동하는 것을 보아사오니 무슨 일인지 알지 못하였나이다. 아히마아스가 아주 지혜롭게 왕에게 충격 주지 않기 위해서 내가 올 때 큰 소동은 들었지만 무슨 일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왕이 이르되 물러나라. 거기 서 있으라 하며 물러나 서 있더라. 그래서 이제 구스 사람이 왔잖아요. 이르되 말하되 내 주 왕께 아뢰 소식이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대적하던 모든 원수를 갚으셨나이다 하니 왕이 구스 사람에게 묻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구스 사람이 대답하되 내 주 왕의 원수와 일어나서 왕을 대적하는 자들은 다 그 청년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죽었습니다. 그 뜻이지요. 왕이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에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아 하였더라. 이렇게 다윗은요, 이제 부모의 그 부성을 마음껏 표현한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압살롬을 사랑했던 다윗, 뭐 누구 어떤 아들이 죽어도 마음이 아플 거 아닙니까? 압살롬 때문에 제일 맏이 암논도 잃었고 또 셋째 아들이 압살롬이 이렇게 죽었으니 이제 사실은 다윗이 지금 이제 첫째, 둘째, 셋째 아들을 다 잃은 것 같아요. 둘째 아들도 죽고 난 다음에 일이 아니겠나 보이는데 이렇게 그의 아들들이 비참하게 이렇게 죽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 우리가 다윗의 일생을 볼 때 다윗이 뭐 골리앗도 쳐 죽이고 뭐 대단한 믿음의 사람이었고 막 이렇게 우리는 좋은 면만 많이 생각하고 있고 다윗의 자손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다윗을 우리는 아름다운 다윗으로만 표현하고 있는지 몰라도 다윗의 일생을 우리가 보면요, 아픔이 많았고 자녀 때문에도 아팠고 이런 어려움들이 참 많았습니다. 사울 때문에 한평생 도망을 다니고 압살롬 때문에 또 이렇게 도망을 다니고 이러면서요 많이 많이 아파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생을 살면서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이런 일들이 참 많이 있지요. 그리고 아들을 먼저 보낸다는 게 아버지로서의 마음이 얼마나 아픕니까? 이런 아픔 속에 다윗도 이 땅을 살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이 땅을 살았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면서 우리가 이 땅을 살 때 크고 작은 여러 가지 아픔과 어려움이 저희들에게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어려움 당하는 여러분, 다윗도 어려움 당하면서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았듯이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분명히 아름다운 천국을 예비하시고 하나님 하늘의 좋은 것들로 우리에게 풍성하게 지금 붓고 계심을 여러분 믿으시고, 눈에 보이는 아픔이나 눈에 보이는 이런 아들을 잃고 나서 탄식하는 이 다윗의 마음을 이해를 하시면서 이 땅에서 당하는 여러 가지 일들을 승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런 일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잊지 않으셨고 다윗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고요. 이 다윗이 우리는 다윗의 별이라는 이런 말까지 듣고 다윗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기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18장에는 압살롬의 죽음입니다. 특별히 요압을 생각할 때 참 이렇게 압살롬을 죽였어야 되는가 하는 이런 것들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어떻게 이제 압살롬 요압이 그래서 이제 다윗의 마음에 자꾸 자꾸 이렇게 벗어나게 됩니다. 물론 요압 편에서 볼 때는 이게 당연하게 해야 될 일이었는지 모르지만은 그래도 다윗 왕을 모시고 있는 요압이 그 불법이 아니면 참 왕의 마음을 읽어들었으면 또 다른 어떤 상황이 벌어지지 않았겠나 이렇게 보여지는데, 이렇게 해서 한평생 다윗 옆에서 군대 장관으로 도왔던 이 요압을 다윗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내 손에 힘이었기 때문에 저를 그대로 두는 것뿐이다. 그러면서 솔로몬에게 유언을 할 때 요압을 죽이라고 말하고 솔로몬은 요압을 죽이게 됩니다. 참 이런 관계를 볼 때 참 씁쓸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사람과 서로 대해야 되고 마음과 마음이 통하고요. 그러므로 사랑해야 그 상대방의 마음을 읽어줘서 지켜주게 되는 그런 관계가 됩니다. 그러니까 요압은 이제 다윗을 사랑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위계 질서에 뭐 군인으로서의 그 위치만을 자꾸 인정을 했지 사랑한 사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이렇게 넓게 좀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저희들도 인간관계 또 서로 이렇게 섬기는 관계에서 사랑하면서 섬기는 그런 문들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참 이 18장 참 압살롬의 이 죽음을 두고 다윗의 마음의 쓰라림과 요압의 그 다윗의 마음을 읽어드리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움들, 이런 것들을 우리는 18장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예, 이제 우리 19장에 다윗이 이제 복귀합니다. 다윗의 귀환입니다. 다윗이 돌아오게 되는데 14장에서 도망갔던 도피했던 그 우리가 그 압살롬이 귀환을 했고 19장에서 다윗이 또 이제 예루살렘 성으로 귀환을 하는 그와 같은 모습을 우리 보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